불꽃바침. 블랙핑크가 캐나다를 감동시켰습니다. 멤버들이 서로를 챙기는 훈훈한 모습부터 캐나다 팬들의 소울푸드까지 등장하며 토론토에서 펼쳐진 블랙핑크의 따뜻한 순간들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I love you Toronto 를 외치는 지수부터 블랙핑크 네 멤버가 모두 함께한 아파트 떼창까지 블랙핑크가 토론토에서 보여준 완전체 chemistry가 전세계 팬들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멤버들 사이의 따뜻한 chemistry가 토론토 콘서트 중간에 포착되어 화제가 되었는데요. 로제의 솔로 무대를 앞두고 제니와 지수가 캐나다의 대표 브랜드인 팀 홀튼스로 응원을 준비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팀 홀튼스는 캐나다 최대의 커피 도넛 체인으로 캐나다인들의 국민 브랜드입니다. 특히 팀비츠는 한입 크기의 작은 도넛 볼인데요. 빨간 의상을 입은 제니가 팀 홀튼스 커피를 들고 지수는 팀비츠가 가득 담긴 박스를 안고 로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로제가 나타나자 세 멤버는 반가워하며 따뜻한 포옹과 볼뽀뽀를 나누었습니다. 제니와 지수가 준비한 캐나다 대표 간식을 받은 로제는 정말 기뻐하며 무대로 향했는데요. 댓글에서는 캐나다인으로서 이걸 보니 정말 기뻐요. 블랙핑크 멤버들이 캐나다 전통인 팀 호튼스를 즐기고 있네요. 너무 좋아요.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팀 호튼스? 너무 귀여워. 라고 했습니다. 특히 지수가 관중들에게 휴대폰은 내리고 뿅뿅봉을 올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원하는 지수의 마음이 담긴 말이었습니다. 이 순간 로저스 스타디움은 핑크빛 응원봉으로 가득 차며 더 몰입력 있는 무대가 만들어졌는데요. 토론토 콘서트의 클라이맥스는 단연 네 멤버가 모두 함께한 아파트 무대였습니다. 로제의 솔로 무대에 제니, 지수, 리사까지 차례로 등장하자 로저스 스타디움은 폭발적인 환호성으로 가득 찼는데요. 4명이 모두 모이는 순간 관중들의 함성이 스타디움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아파트 음악이 흘러나오자 블랙핑크 멤버들은 진심으로 즐거워하며 함께 춤을 추기 시작했는데요. 서로 장난치고 웃으면서 무대를 만끽하는 모습이 정말 자연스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긴 공백기를 거쳐 다시 뭉친 네 멤버의 chemistry가 아파트를 통해 완벽하게 드러나면서 토론토 공연은 진정한 레전드 무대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토론토 콘서트에서 블랙핑크의 대표곡 Shut Down 무대가 시작되자 로저스 스타디움은 순식간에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 네 멤버의 모습이 나타나고 Shut Down의 강렬한 비트가 울려 퍼지자 수만 명의 관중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는데요. 블랙핑크 멤버들이 완벽한 군무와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이자 관중석은 핑크빛 응원봉으로 물결을 이뤘습니다. 이 가운데 제니의 압도적인 존재감이 특히 돋보였는데요. 베이지 톤의 crop top과 high waist 쇼츠를 매치한 제니는 특유의 파워풀한 랩과 춤으로 관중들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블랙핑크의 맏언니 지수도 토론토에서 특별한 솔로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지수는 우아한 화이트 톤의 의상을 입고 등장해 Earthquake 무대를 펼쳤습니다. 특히 남자 댄서들이 지수를 번쩍 들어 올리는 안무가 나오자 관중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지수는 무대를 마친 후 팬들을 향해 I love you Toronto 라고 외치며 토론토 팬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는데요. 이에 캐나다 팬들은 더욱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며 지수에게 큰 사랑을 보냈습니다. 댓글에서는 그녀는 천사 같아. 그녀는 white swan 같은 분위기를 풍기고 있어. 나도 너를 사랑해. 그리고 로제의 솔로 무대에서는 해프닝이 있었는데요. 로제는 자신의 히트곡들을 선보이며 토론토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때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려던 로제가 계단에서 살짝 넘어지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로제는 전혀 당황하지 않고 프로페셔널하게 무대를 이어가며 진정한 아티스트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리사는 관중들을 완전히 사로잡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솔로 무대를 위해 등장하자 토론토 팬들의 환호성이 스타디움을 가득 채웠는데요. 특유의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라고 외치며 무대를 시작했습니다. 이날 그녀는 눈부신 오렌지색 의상으로 등장했는데요. 과감한 cutout 디자인의 bodysuit는 완벽한 몸매 라인을 그대로 드러내며 토론토 관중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하이컷 스타일은 오직 리사만이 소화할 수 있는 파격적인 룩이었습니다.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녀의 옷차림이 정말 멋졌어.
리사 의상 퀸은 절대 실패하지 않아. 정말 대단하네.
So much easier.
이처럼 블랙핑크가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는 만큼 토론토 현지 팬들의 열정과 준비도 대단했는데요.
Everything I'm about to put in here is essential for concerts for me. First, my medical pouch. It holds everything from an EpiPen, anything for a minor to medium medical emergency that doesn't require
콘서트 당일을 위해 꼼꼼하게 준비하고 설레하는 해외 팬들의 모습은 블랙핑크에 대한 전 세계적인 사랑을 보여줬습니다.
I feel like the fans do make a difference here because the K-pop community, I'm obsessed.
캐나다 팬들은 콘서트 전부터 SNS를 통해 자신들의 기대감을 전하며 완벽한 콘서트 경험을 위한 준비에 한창이었습니다.
This girl who watches my TikToks, Kiara, her mom made this and she's like, I love your TikToks. You can have this. Girl, God bless
Tomorrow is Blackpink Toronto day one, so let's pack my concert bag together.
토론토에 살고 있는 틱토커 체이스는 블랙핑크 콘서트 전날 콘서트에 가져갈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For concerts, I always bring my clear stadium approved bag with me because it makes going. Tomorrow is Blackpink Toronto day one, so let's pack my concert bag together. For concerts, I always bring my clear stadium approved bag with me because it makes going through security so much easier. Everything I'm about to put in here is essential for concerts for me. First, my medical pouch. It holds everything from an EpiPen, anything for a minor to medium medical emergency that doesn't require actual attention. Card holder for my ID and cards because this is a cashless venue. House keys, portable charger, my backup phone, hair ties, hand sanitizer, digicam, my Loop earplugs, everyday lip combo, a mini electric fan, and lastly, my Blackpink light stick. There's still a little bit of room at the top to store any freebies, and I have this entire pouch to store any photo cards or freebies that I get during the day. But this is everything I'm packing for Blackpink Toronto.
토론토의 인플루언서 레베카는 블랙핑크 콘서트 전 로저스 스타디움에서의 경험을 생생하게 전했는데요.
Y'all, I'm gonna be giving a full recap of Rogers Stadium, but so far I'm fully obsessed with this stadium. Like, I just feel like the community, and again, it is a Blackpink concert, so I'm gonna be giving a full recap of Rogers Stadium, but so far I'm fully obsessed with this stadium.
K-팝 커뮤니티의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Like, I just feel like the community, and again, it is a Blackpink concert, so I feel like the fans do make a difference here because the K-pop community, I'm obsessed. This girl who watches my TikToks, Kiara, her mom made this and she's like, I love your TikToks. You can have this. Girl, God bless you. The concert starts in 30 minutes though, but y'all, I love Rogers Stadium so far. What do you mean y'all hate it?
이처럼 블랙핑크의 토론토 공연은 말 그대로 대성공이었는데요. 멤버들의 따뜻한 chemistry와 각자의 솔로 무대, 그리고 완전체의 파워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던 무대였습니다. 캐나다 팬들도 블랙핑크의 현지 문화에 대한 배려와 진심 어린 무대에 감동했다고 전했는데요. 계속되는 데드라인 월드투어에서 블랙핑크가 또 어떤 놀라운 무대를 보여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꽃님이었습니다.